오늘의 인사이트는 킴쑥이님의 동국알앤에스 이십일 상승 의견입니다. 사월 십이일 기준가 칠천백팔십 원이며 목표가는 칠천구백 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봉 기준 고가는 사월 칠일 칠백삼십 원이며 저가는 이월 이십육일 삼천 원입니다. 현재 주가는 신고가 돌파 중인 상태입니다. 전세계 희토류의 칠십 퍼센트를 생산하는 중국이 희토류 생산 중단을 확대하며 공급 부족으로 인한 가격 상승의 수혜주라는 점을 예측 사유로 꼽았습니다. 플레이어 킴쑥이님은 사월 십이일 현재 백삼십 건의 인사이트를 작성하여 육십삼 점 영팔 퍼센트의 성공률과 십팔 점 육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 중입니다. 몬스탁의 인사이트는 플레이어의 주가 예측 적중률을 투명하게 공개합니다. 지금 본 인사이트의 결과가 궁금하다면 몬스탁을 방문해보세요.